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짝팔짝 개구리를 접어보겠습니다. 팔짝. 자, 누가 더 빨리 나갈까요? 준비. 옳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준비. 띵. 네, 그러면 개구리 접어보겠습니다. 팔짝팔짝 개구리. 세모를 접으세요. 펴서 반대편 세모. 중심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 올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어 올려주세요. 주머니에 손을 넣고 눌러주세요. 앞다리 튤립처럼 접어 올려주세요. 뒷다리 아래쪽으로 벌려주세요. 이 길이가 너무 가까우면 뛰기가 어렵습니다. 접어서 이 크기에 맞춰서 한번, 또 아래 크기에 맞춰서 한번 계단을 접습니다. 다 됐어요. 눈을 그려볼까요? 콩콩. 자, 준비. 꽁! 자, 개구리 달리기 시작해볼까요? 준비하시고